네, 안녕하세요. 안현주 변호사입니다. 네, 봄인데 모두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저도 이제 4월을 앞두고 <laughs> 3월에 밀린 걸 모두 해내리라. 3월이 사실 약간 봄을 타는지 좀 기운이 없기도 하고 좀 늘어지기도 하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4월부터는 되게 활기차게 지내려고 요즘 다시 새벽에 일어나서 간단한 스트레칭도 하고 노트도 쓴다든지 이런 생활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아침을 좀 그렇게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가지니까 좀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혹시 그냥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정신없이 준비해서 출근하거나 학교 가시는 상황이시라면 좀 일찍 일어나서, 사실 우리가 일어나면 되게 뭔가 일을 해야 될 것 같잖아요. 생산적으로 보내야 될 것 같다는 생각. 그러니까 일어나기가 싫잖아요. <laughs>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을 해야 된다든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밀린 걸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근데 어차피 그렇게 해서 늦잠을 자나 아침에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막 일찍 일어나면 훨씬 더 어차피 지나가 버릴 오전 새벽 시간, 오전 시간이니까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는 새벽에 일어나면 막 제 일을 했어요. 막 클라이언트한테 이메일 쓰고 막 리서치 해야 될 거 막 찾아보고. 근데 아침부터 그러면 사실 되게 기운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막상 출근을 하면 이미 한 반나절 일하고 간 기분이어가지고, 물론 이제 능률이 오를 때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하루 내내 하는 일이 엄청 더 많아지는 느낌은 안 들었어요. 근데 아침에 오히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글을 이렇게 노트 내가 쓰고 싶은 거 메모를 쓴다든지 그냥 책을 읽는다든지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기도를 한다든지 이런, 그리고 이제 방을 좀 정리를 해놓고 <laughs> 차분하게 가족들이 다 깨기를 기다리는 그런 시간이면 괜히 뭔가 그래도 하는 좀 내 생활의 일부를 이렇게 정리를 했다는 느낌? 하루를 잘 차분히 풍성하게 시작한다는 느낌을 줘서 그런지 출근을 하거나 해서 일을 할 때도 훨씬 더 좀 더 집중력이 생기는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 사실 제가 오늘 유튜브를 켠 이유는, 그러니까 이 녹화를 하는 이유는 이거 때문은 <laughs> 아니고요. 따로 드릴 말씀이 있어서예요. 제가 웨비나를 하려고 해요. 웨비나 많이 해보셨죠? 줌으로 이제 접속해서 제가 말하고 그 줌 화면을 보시는 분들은 보시고 나중에 질문도 하실 수 있고 그런 이제 약간의 세미나, 온라인 세미나 형태인데요. 웨비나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주제로 하려고 하냐면요.
이제 미국 로스쿨 시험 보신 분들이 admission이라 그래서 합격 통지서를 받으세요. 근데 아마 지금쯤이면 되게 많은 분들이 합격 통지서를 받으셨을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합격은 했는데 이제 몇 달 후 미국 직접 가시거나 아니면 한국에 있는 로스쿨 LLM이든 JD든 시작하실 분들이 계신데 막연하실 거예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지? 합격한 건 너무 기쁜데 가면 되게 힘들다는데 나는 지금 뭘 해야 되지? 특별히 주변에서 두 가지 정도일 것 같아요. 공부하고 가. 아니면 가면 다 어차피 하게 돼 있어. 놀고 가. 근데 노는 것도 얼만큼 놀아야 될지 모르겠고 공부를 하라는 것도 뭘 공부하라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사람이 주변에 있기는 사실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런 걸 말해주는 사람 잘 없잖아요. 그래서 웨비나를 하려고 합니다. 로스쿨 입학을 앞두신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미리 준비할지, 그리고 첫 학기 어떻게 하면 잘 <laughs> 성공적으로 보낼 수 있을지 설명하는 웨비나, 정보를 제공하는 웨비나를 하려고 해요. 원래 그냥 저 혼자 하는 거 하려고 했는데요. 너무나 감사하게 저랑 예전에 유튜브 같이 인터뷰 해주셨던 버지니아에 계시는 김정균 변호사님이 같이 스피커로 나와주시겠다고 먼저 제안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랑 김정균 변호사님이랑 같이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미리 알려주시면 그 부분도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려고 해요. 신청 링크는 제가 이 유튜브 영상 아래에 담아 놓을게요. 그거 보시고 웨비나 신청 미리 해주시고 궁금하신 거 남겨주시면 저희 웨비나 때 보도록 할게요. 저희 웨비나는 4월 3일 한국 시간으로 4월 3일 저녁 9시. 네. 왜냐하면 다른 지역에서 시차 있는 데서 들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 7시 막 이렇게 하면 그분들이 새벽에 <laughs> 일어나야 되고 너무 힘들어서 어쩔 수 없이 토요일 날 밤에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원래 일찍 자는 편인데 그날은 밤까지 조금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이 웨비나 많이 오셔서 재미있게 <laughs> 들으시고 도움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드립니다. 3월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4월에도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봄이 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관심 있으신 분들은 4월 3일 웨비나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